안녕하세요. 옥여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매물은 구송도라고도 불리는 과거 송도 유원지로 알려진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바다와 산을 배후로 두고 있는 멋진 풍광을 지닌 곳으로 자연과 도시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청량산을 배경으로 하여 대형 음식점과 트렌디한 카페들이 줄지어 있고 성업 중인 곳들도 많은데요. 송도 신도시와 옥련동, 연수동의 대규모 주거단지를 배후로 둔 입지 덕분에 상업적 잠재력이 높은 지역입니다. 송도 신도시와 바로 인접해서 풍부한 배후 세대를 활용할 수 있고 송도 신도시보다 낮은 매력적인 평당가로 상업용 건물로 실사용이나 투자가치 면에서 손색 없는 매물입니다. 또한 송도 테마파크 개발, 송도 대우 자동차 판매부지 도시개발 사업 등 지역 내 다양한 개발 호재가 진행되고 있어 매물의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켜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매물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준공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대지면적 약 백일 평, 연면적 약 구십구 평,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입니다. 현재 일 층은 음식점, 이 층은 사무실로 사용 중입니다. 매물은 왕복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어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나고 건물 앞으로 여유 있는 주차 공간도 갖추고 있는데요. 리모델링을 통해 소규모 사옥, 대형 음식점, 카페 등으로 변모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매물은 준주거 지역에 위치해 토지 활용도가 높아 투자 가치가 매우 큽니다. 지도 볼게요. 매물 위치고요. 구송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청량산이 위치해서 주변 풍광이 좋고 송도 골프클럽, 대우 자동차 판매 개발부지 위치입니다. 옆으로 송도 테마파크가 개발 중이고요. 매물에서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수인분당선 송도역이 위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케이티엑스 송도역 정차가 예정되어 교통 여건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옥련 아이씨, 송도 아이씨, 연수 제이씨를 통해 수도권 전역 및 인천공항으로 빠르게 연결됩니다. 송도 신도시, 옥련동, 연수동 등 대규모 주거단지를 배후로 두고 있습니다. 토지이용 계획 확인은 볼게요. 지목 대지, 대지면적 삼백삼십사 점 육 제곱미터 약 백일 평, 용도지역 준주거지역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매물 대지 모양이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정리된 내용과 매각금액은 확인해 보시고요. 무엇보다 이 매물은 지금 바닥권 시세로 예전에 거래가 활발했던 시점보다 훨씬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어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해 보이고요. 송도 신도시와 연수구 주민들을 타깃으로 하는 상업시설로 자연과 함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도 적합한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활용도 높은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이상 옥여사 급매물입니다.